여러분, 지금 해외에 있는 우리 문화재가 몇 점인지 아시나요? 무려 20만 점이 넘습니다. 임진왜란, 병자호란, 일제강점기 그 과정에서 수많은 보물이 강제로 빼앗겨 해외로 흩어졌습니다. 팔만대장경, 금동불상, 도자기, 왕실 의궤, 심지어 조선 왕실의 기록까지 약탈됐습니다. 지금도 프랑스, 일본, 미국의 박물관에 전시된 우리의 문화재들, 아직 돌아오지 못한 게 대부분입니다. 문화재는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우리의 역사와 정체성입니다. 반드시 되찾아야 할 우리 민족의 보물입니다. 잊지 말아야 할 역사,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지켜주세요. 여러분, 지금 해외에 있는 우리 문화재가 몇 점인지 아시나요? 무려 20만 점이 넘습니다. 임진왜란, 병자호란, 일제강점기 그 과정에서 수많은 보물이 강제로 빼앗겨 해외로 흩어졌습니다. 팔만대장경, 금동불상, 도자기, 왕실 의궤, 심지어 조선 왕실의 기록까지 약탈됐습니다. 지금도 프랑스, 일본, 미국의 박물관에 전시된 우리의 문화재들, 아직 돌아오지 못한 게 대부분입니다. 문화재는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우리의 역사와 정체성입니다. 반드시 되찾아야 할 우리 민족의 보물입니다. 잊지 말아야 할 역사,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지켜주세요.